컨디션만 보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일 열도 너무나 화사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노래방 기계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견인고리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안녕하세요, 정성중고차 대표 정성도입니다. 아직도 중고차 구매하는데 알선 수수료를 내고 구매를 하신다고요? 아, 이거는 정성중고차에서는 정 떨어지는 일이고 상상도 못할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저희는 취등록세, 성능보험료, 매도비 이외의 수수료는 절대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타 유튜브나 다른 사이트에서 보신 차량 십만 원이라도 무조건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고요. 차량 구매 시에는 최고급 코일 매트와 출고보험까지 무료로 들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리프트 띄워주고 차량 점검해주는 거 돈 받지 않습니다. 원하신다면 언제 어디서든 다 해드릴 수가 있는 조건이고요. 네, 오늘 준비한 차량도 예쁘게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정성입니다. 네, 제가 오늘 조금 거만해져 볼까 합니다. 오늘은 약간 이제 연예인들이나 아니면은 부자 형님들이 타시는 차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어, 더 뉴 카니발 아니면 카니발 사 세대 차량들은 이렇게 의전으로 튜닝하게 되면 비용이 어마어마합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올 뉴 카니발이지만 이 루카, 루가 시트를 이제 시공하는 업체가 있습니다. 브랜드인데 메이저 브랜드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이렇게 바닥까지 다 시공하는데 사천만 원 정도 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노래방 기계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어, 제가 먼저 스펙부터 불러드릴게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올 뉴 카니발, 원래는 구 인승 가솔린 차량이었는데요. 지금 이렇게 개조를 해서 앞쪽에는 둘, 둘, 셋 포지션으로 이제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의자 쪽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보시면은 네, 이 열에도 열선 통풍 시트 그리고 walk-in 기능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편하게 누워서 이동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요, 컵홀더에는 냉온 기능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며 노래방 기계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도 보시면 바닥을 시공해 주셨기 때문에 신발을 벗고 타야 할 정도로 정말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전동 사이드 발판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제 앞쪽 가서 설명드릴 건데요. 올 뉴 카니발은 뭐 다들 아시니까 크게 제가 설명할 건 없습니다. 컨디션만 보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하이 리무진이기 때문에 위쪽에 이렇게 초밥 형태의 캐리어처럼 위에 올라간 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 앞 타이어 잔여량 먼저 설명드릴 건데요. 앞 타이어 잔여량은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일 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일 열도 아주 브라운 시트로 시공을 해줬기 때문에 일 열도 너무나 화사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전동 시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뒤쪽으로 넘어올 건데요. 뒤쪽에도 좋은 게 하나 있습니다. 카라반이나 캠핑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견인고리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 보여드릴 건데요.
트렁크도 전동 트렁크 장착이 되어 있으며 이 차량 옵션도 상당히 많습니다. 네, 트렁크 내장재 상태는 깔끔하고 짐을 많이 실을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견인고리를 장착해 주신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네, 이어서 일 열 들어가서 이제 옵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열 탑승했고요. 이천십육 년식 차량이지만 십칠 년형 모델로 나온 차량입니다. 십오만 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건데요. 성능 기록부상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나 누유 또한 전혀 없는 차량이며 천칠백칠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진짜 튜닝값 아니면 신차값 비례했을 때 그 가성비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시트 컨디션은 말할 필요도 없고요. 위쪽에 천장 상태 보여드릴 건데요. 천장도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엄청나게 고급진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옵션 설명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고 있는데요. 실키로수 십오만 천구백구십팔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며 차선 이탈 기능 이백이십 볼트 잭 그리고 측방 감지 센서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가운데 쪽 보시면 Adaptive Cruise Control 에이씨씨 기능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또 가운데 쪽 보시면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 시공해놨기 때문에 사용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네, 터치 방식으로 이용이 가능하며 정품 내비게이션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무엇보다도 어라운드뷰 기능이 있기 때문에 주차할 때 이렇게 큰 차량 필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쪽으로는 두 개의 컵홀더, 이것도 냉온 기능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이용하시면 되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으며 핸들 열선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위쪽으로 보시면은 하이패스 장착이 가능한 이씨엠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었고요. 오늘 만나보신 차량 아빠라면, 그리고 아빠가 된 지 얼마 안 된 분이라면 조금 여유롭지가 않잖아요. 뭐 육십 대, 칠십 대 이런 분들은 여유롭게 사 세대 카니발 오천만 원짜리, 뭐 일억짜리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젊은 아빠들한테는 꿈의 차잖아요. 우리 아이들과 캠핑도 가고 싶고 뒷자리에 탄 사람들 조금 더 편안하게 가라. 그리고 노래방 기계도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노래까지도 부르면서 갈 수 있는 안성맞춤의 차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오늘 보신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차량 정말 소개 많이 시켜드릴 테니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어, 오늘 제가 날씨도 너무 덥고 목도 너무 쉬어서 두서없이 말하고 발음도 조금 샜는데요. 어, 조금만 양해 부탁드리고 날씨가 정말 그만큼 덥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직 정성중고차.